아니 이분들이 지금 그 세 사람이 앉아가지고 나를 빈정대고 있는 거야.
응, 응, 응,
내가 잘못되기를 빈정대고 있는 거야.
어,
그냥 뭐 때문에 그래? 그냥 그것이 해가지고 칭찬을 해주고 막 그냥 잘한다 잘한다 그냥 영차 영차 해야 되는데 그냥 나를 잘못되기 바라고 지금 그냥 빈정대고 있는 거야.
음.
뭐 때문에 그래?
아니, 막걸리하고 안주는 사가지고 해야지. 그냥 빈손으로 와가지고, 빈손으로 와가지고 해달라고 하면 해주나?
아니 그냥 그래서 어느 사람들이 <laughs> 아, 빈손으로 와서 그렇게 빈정된다는 거야.
그,
이게 우리 저분께서도 다 옛날에 다 달걀 장사 했고 닭장사 다 해서 훌륭하게 되신 분이야.
그렇죠.
그냥 그렇게 빈정되면 안 돼. 무조건 칭찬해야 돼. 어?
그렇죠.
그래 기운을 만들어 주셔야지.
시장 가서 막걸리나 하고 통닭 사가지고,
아니 기운을 만들어 줘야지. 뭐 때문에 그렇게 입 떴다가 그렇게 빈정되면 그렇게 그냥 거시게 재수없게 또 그렇게 오래 살지 못해. 어?
힘이 없잖아.
좋은 얘기를 해야지.
뭐, 먹어야 힘이 생기지, 힘이 없는데.
<laughs> 뭐 무슨 힘을 바래. 그렇게 빈정대는 얘기를 하면서, 어? 그냥 뭐가 잘 되기를 바라냐고. 그냥 좋은 얘기를 해야지. 그냥 복 받으려면 그래 좋은 얘기를 해야 돼. 아니 뭐 때문에 또 그냥 그렇게 험한 말을 해. 아 비도 오고 그러는데.
야, 저 온다.
예, 예, 어떤 <laughs> 걸 찍으라는 거야.
저거 제대로 찍어라, 저거. 저거 제대로 찍어라.
<laughs> 아니 저분을 찍으라고 막 그러시네.
어, 아따, 멋있다.
그냥 근데 저분을 찍으라고 그러시는데 저 봐봐.
그렇지.
뭐 때문에 <laughs> 아니 뭐 때문에 그냥 태극기를 그냥 막 요상한 것을 지금 막 달고 막 기운을 자기 기운을 만들라고 저렇게 애를 쓰시는 거야.
저거, 저거 해가 방송에다 올려.
당당하게 살아. 왜 이렇게 그냥 못나게 그냥 남한테 빈정대고 그래.
그,
남 하고자 하는 일에 그냥 에너지를 줘. 무조건 칭찬해.
저 우산 저 가져갈란다.
예? 무조건 칭찬을 하라고.
아니, 우산 저 쓰고 갈란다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을 해. 그냥 꺼지는 등불일지라도 기어서라도 그냥 승리를 끝까지 달려.
저 무대에 올라가 노래를 하는 거야, 그럼.
이상입니다.